안녕하세요. 윤하신 목사입니다. 기도의 사람 일곱 번째 시간, 오늘은 하나님을 의뢰했던 다윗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려고 합니다. 어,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시편 오 편 말씀인데 시편 오 편 일 절과 이 절 그리고 마지막 절인 십일 절과 십이 절을 제가 읽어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오 편 일 절, 여호와여 나의 말에 귀를 기울이사 나의 심정을 헤아려 주소서. 나의 왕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소서. 내가 주께 기도하나이다. 십일 절, 그러나 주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기뻐하며 주의 보호로 말미암아 영원히 기뻐 외치고 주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들은 주를 즐거워하리이다. 여호와여, 주는 의인에게 복을 주시고 방패로 함같이 은혜로 그를 호위하시리이다. 아멘. 이 시편 오 편을 흔히 아침 시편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스라엘에서는 보통 아침하고 저녁 두 번 이렇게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제사가 있었는데, 이 시편은 아침에 이렇게 주로 불렀던 그런 찬송이라고 합니다. 일 절부터 삼 절까지를 보면 이 시편의 지은이 다윗이 얼마나 간절하게 새벽에, 어, 아침에 기도의 자리로 나아갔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다윗은 먼저 하나님께 나의 말에 귀를 기울여 달라 이렇게 간구를 합니다. 일반적으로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할 때 이 말로서 간구를 합니다. 말을 사용해서 감사도 올리고 찬송을 드리며 나의 필요와 문제를 마치 이야기하듯 하나님과 대화를 하지요. 그것이 기도입니다. 하지만 때로는 우리가 말로는 미처 우리 속에 있는 것들을 다 표현 못할 때도 있습니다. 내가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하는지, 내 속에 어떤 답답함이 있는지, 밖으로 꺼내기 힘든 나의 부끄러운 속사정들. 그래서 다윗이 이렇게 고백을 하지요. 주여, 나의 심정을 헤아려 주소서. 내 마음속을 좀 살펴봐 주십시오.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십니다. 외모가 아니라, 유창한 말주변이 아니라 마음 가장 깊은 곳에 있는 진실함을 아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또 다윗은 자기 속에 있는 모든 것들을 내어놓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그런 기도를 합니다. 그 심정 가운데 꼭꼭 닫혀있는 모든 답답한 것들이 쏟아지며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부르짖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흔히 이 새벽 기도 이렇게 나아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우리 성도님들 모습 역시도 다윗의 모습하고 다르지 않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대부분 하나님께 말로 기도를 하지요. 하지만 어떤 경우는 우리 마음속에 있는 것들을 차마 밖으로 끄집어낼 수가 없어서 또는 표현할 수가 없어서 주여, 주, 주님 아시지요? 어, 이렇게 탄식하며 기도할 때도 있습니다. 또 어떨 경우는 우리 마음 깊숙이 터져 나오는 간절한 소원을 붙잡고 부르짖으며 기도할 때도 있습니다. 기도의 모습은 이같이 참 다양합니다. 이렇게 다양한 방법, 말하기도 하고 탄식하기도 하고 때로는 부르짖는 이 기도들이 있지만 더 중요한 것은 이 기도를 누가 들으시냐 하는 것입니다. 만일 우리가 하는 이 기도를 듣는 사람이 없다면 내 기도가 그저 넋두리에 불과하다면 사실 기도만큼 허무한 것도 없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기도의 대상이 누군지를 분명히 해야 합니다. 우리가 전화 통화를 해도 전화 받는 사람이 누군지 또 전화를 건 사람이 누군지를 확인하는 것이 참 중요하지 않습니까? 이처럼 우리도 기도할 때 내가 찾고 말하고 부르짖는 대상이 누구인지 또 어떤 분인지를 분명히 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시편 기자는 이 사실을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 절부터 칠 절까지 다윗은 자기가 기도하고 예배하는 대상이 누군지 하나님의 성품을 분명하게 밝히고 또 기도합니다. 그렇다면 우리 기도의 대상인 하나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먼저 사 절에 하나님은 죄악을 기뻐하는 신이 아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 악이 주와 함께 머물지 못한다 라고 하였습니다. 즉 하나님은 거룩하시다라는 것이지요. 하나님은 결코 죄와 공존할 수가 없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먼저 나의 죄를 회개해야 합니다. 내 속에 있는 죄를 토해내지 않고 하나님 앞에 사함을 받지 않는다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오 절을 보면 하나님은 오만한 자, 행악자를 미워하신다 하였습니다. 오만한 사람, 행악자의 특징이 어떤 것일까요? 자기 중심적입니다. 교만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자를 대적하신다라고 베드로전서 오 장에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먼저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내 생각, 나의 고집, 그리고 이기심을 하나님 앞에서 내려놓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육 절을 보면 하나님은 거짓말하고 속이는 자를 싫어하신다라고 합니다. 거짓말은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것이며 사단의 속성입니다. 그래서 시편 오십일 편에 하나님은 중심이 진실한 자를 원한다라고 이야기를 하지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가장 필요한 자세가 어떤 것일까요? 진실함입니다. 거짓이 없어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께서 기도를 들으십니다. 죄와 교만 그리고 거짓은 하나님이 싫어하고 미워하는 일입니다. 이런 마음을 품은 사람들을 십 절에서는 배역한 사람들, 즉 하나님을 배신한 사람들이라고 말합니다. 이런 마음을 품은 사람들은 아무리 열심히 부르짖고 기도해도 하나님께서 듣지 않으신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받으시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기도는 어떤 사람들이 하는 기도일까요? 칠 절에 하나님의 풍성한 인자를 힘입어 주의 집에 들어가서 경외하고 예배하는 사람들을 하나님이 들으신다 했습니다. 인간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방법은 오직 한 가지, 하나님의 풍성한 그 사랑, 그 은혜를 입는 수밖에 없습니다. 나의 힘으로 내 노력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힘입고 나아가는 사람, 하나님께 소망을 둔 사람의 기도를 하나님이 받으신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십일 절에 주께 피하며 주님의 보호를 구하는 사람들의 기도를 하나님은 들으신다라고 하였습니다. 다른 말로 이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는 사람들입니다. 이사야 이십육 장 삼 절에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사람을 평강의 평강으로 지키시리니 하였습니다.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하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하죠.
외부의 조건이나 다른 사람들의 도움을 의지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 피하는 사람, 하나님께 믿음으로 나가는 사람들의 기도를 하나님은 들으시고 응답하십니다. 세 번째로 십일 절 말씀을 보면 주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들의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신다 하였습니다. 다윗이 역대 이스라엘 왕들 중에서 가장 인정받고 아낌받았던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인물이 좋아서, 능력이 뛰어나서? 아마 다윗보다 훨씬 더 잘나고 또 뛰어난 왕들도 사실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만큼은 다윗을 따라갈 사람이 없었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가 어떤 기도일까요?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찾는 것입니다. 신명기 육 장 오 절에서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자기 이름을 사랑하는 사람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자, 오늘 시편 오 편을 통하여 어떤 사람의 기도는 하나님이 듣지 않고 또 하나님께서 들으시는 기도는 어떤 기도인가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해 보았습니다. 죄인의 기도, 교만한 자의 기도, 자기 중심적이고 거짓말하는 사람들의 기도는 하나님이 듣지 않으시고 하나님께 소망을 둔 기도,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는 사람의 기도, 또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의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신다 하였습니다. 이거를 간단하게 줄이면 믿음, 소망, 사랑의 기도이겠지요. 이러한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으시며 복 주시고 은혜 주시겠다 약속하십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기도가 이와 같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성경 공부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